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휠체어 부품 좀 볼게요. 저희가 일단은 전동 휠체어 닷 컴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 전동 휠체어 닷 컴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부품들이 있습니다. 아, 여기 위에 보시면 전동 휠체어 부품 휠체어 닷 컴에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 전동 휠체어 있죠. 전동 휠체어 있고, 전동 휠체어 밑에 보면 전동 휠체어 바퀴, 전동 휠체어, 뭐 전동 휠체어는 보통 컨트롤러 있겠죠. 전동 휠체어 컨트롤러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넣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전동 휠체어 모다, 여기다 들어가면 전동 휠체어 모다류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 휠체어 바퀴 있죠. 전동 휠체어 바퀴를 넣어놨어요. 오늘 전동 휠체어 바퀴를 할 거예요. 바퀴. 바퀴는 앞바퀴 뒷바퀴가 있겠죠. 전동 휠체어 보면 어, 요런 데 보면 전동 휠체어 뒷바퀴가 있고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이랬죠. 작은 거는 요런 거, 어, 느낌적으로 요런 우레탄 바퀴 요런 거 육 인치, 칠 인치, 팔 인치가 있네요. 한번 눌러볼게요. 대충 어떤 게 있는지 빠르게, 어, 스캔 한번 해볼게요. 바퀴고 공기 타이어네요. 공기 타이어고 알루미늄 휠에다가, 어, 있고, 그 다음에 십 인치네요. 십 인치, 어, 십 인치 타입이고 십 인치면 이십오 센티미터란 말이에요. 그냥 요 구멍 홀에, 에, 구멍이 얼마큼 뚫려 있냐 이걸 잘 봐야 돼요. 십 인치 이십오 센티미터고, 어, 구멍이, 어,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어, 십이, 구멍이 십이 파이 뚫려 있답니다. 십이 파이 뚫려 있는 것 같습니다. 십이 파이 뚫려 있고 조리개 십이, 구멍 홀이 십이 파이 뚫려 있다는 것 같고 이십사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십 인치입니다. 어, 전동 휠체어 앞바퀴고요. 어, 형상에 따라 이런 게 있고, 자, 또 가봅시다. 전동 휠체어, 전동 휠체어 바퀴 이렇게 들어가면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앞바퀴 같네요. 앞바퀴 같고 전동 휠체어 십 인치, 예, 백이 휠 이십오 센티미터고, 그죠? 이십오 센티미터고, 어, 여기 폭이 사십칠입니다. 그 다음에 구멍이, 예, 십이 밀리미터 뚫려 있다는 겁니다. 어, 구멍이 십이 밀리미터 뚫려 있고, 어, 휠은 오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동영상이 하나 들어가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오십 들어가 있다. 보통 전동 휠체어 앞바퀴에, 어, 쓰는 그런 바퀴입니다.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전동 휠체어 바퀴 한번 볼게요. 뭐 종류가 많아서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도 비슷한데, 아, 요것도 보면 팔 인치입니다. 소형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팔 인치 같은 경우는 이십 센티미터 안에 끊깁니다. 지름이요. 얘는 십 인치니까 이십오 센티미터 안에 끊깁니다. 지름이요. 그 다음에 안에 구멍 뚫려 있는 거는 팔 있고 십이 있고 팔, 십, 십이가 있어요. 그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데 보통 십 이상 뚫려 있습니다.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자, 요거, 어, 공기, 공기 타입, 공기 타입 구멍이 주 센터에 몇 뚫려 있는지 봐야 돼요.
없으면 못 사는 겁니다. 없습니다. 데이터가 없습니다. 팔 인치, 십 인치고요. 어, 구멍이 몇 짜리 뚫려 있는지 한번 디테일하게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지금 바빠가지고 보통 십이 뚫려 있을 겁니다. 십이. 왜냐하면 전동 휠체어는 빠사지면 안 되니까 조금 더 굵게, 원래 다른 데는 킥보드 같은데 십 밀리미터 정도 뚫려 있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 많이 들어가죠. 딱 보면 전동 휠체어 바퀴에 우레탄 바퀴 이렇게 보면 직경 십오 센티미터네요. 육 인치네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면 육 인치입니다. 칠 인치, 십칠 센티미터. 아주 디테일합니다. 칠 인치, 팔 인치 나오면 <laughs> 구 인치까지 나오면 디테일한데 직경에다가 휠 너비까지 나옵니다. 요 휠 너비가 나와야지 여기 포크가 안에 들어갈 거 아닙니까? 요렇게 포크, 이렇게 포크가 있어서 볼트로 삽입시키고 이렇게 넣을 건데 이 포크를 더럽게 못 그렸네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폭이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 있다. 그다음 직경은 십오 센티미터, 육 인치, 칠 인치, 뭐 통타이어겠죠. 팔 인치 앞에 한 쌍 이렇게 있고, 전동 휠체어, 전동 휠체어 바퀴 들어가, 들어가 봅니다. 더블유 더블유 점 전동휠체어 점 컴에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육 인치, 칠 인치 바퀴 비슷하고요. 이거 공기 타이어인데 약간 우리 은, 은색 고무신 질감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고무가. 어, 자, 봅시다. 어, 풍선 한 개, 풍선이 아니고 이게 튜브라는 겁니다. 튜브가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구멍이 이제 또 궁금하네요. 어, 이백오십이니까 팔 인치짜리입니다. 측면에 이백오십 적혀있고요. 킥보드하고 비슷하게 적혀있고 이백오십. 단일 가격 팔 밀리미터. 아, 여기 나왔죠. 팔 밀리미터. 직경이 팔이다. 이게 중요한 거네요. 팩트, 팩트. 여기 팔 밀리미터 와셔 슬리버를 넣어서 팔 인치고, 어, 요 노즐이 상당히 빠꾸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 측면에. 본인 거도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는 팔 밀리미터 정도, 어, 이렇게 뚫려 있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팔 인치, 에, 팔 인치 전동 휠체어 바퀴입니다. 전동 휠체어 바퀴. 그 다음 또 내려봅시다. 아, 요것도 있네요. 팔 인치 피유 휠. 예, 넘어갑시다. 뭐 비슷, 비슷하게 생겼죠. 골라보면 자기 거랑 비슷하면, 어, 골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골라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특이한 바퀴가, 아, 얘는 패스, 패스, 패스. 얘도 비슷, 비슷한데 패스, 패스. 다 대부분 대동소이하죠. 그 다음에 이, 이게 왜 여기 왔지? 일단은 패스. 팔 인치 이백오십인데 요거는 이제 킥보드 바퀴 같아요. 요거 많이 쓰이죠. 요거. 음, 줄무늬 결 있는, 줄무늬 결 쭉쭉쭉쭉쭉쭉 나와 있는 팔 인치 바퀴인데, 휠체어 앞쪽에 보면 요런 식으로 앞쪽에 요렇게 박혀 있네요. 요거 요거 뒤쪽 바퀴 말고 앞쪽 바퀴. 그러면 이백오십 적혀 있고, 이렇게 이거 구멍 센터 구멍 몇 뚫려 있지? 얘가 팔 밀리미터나 십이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뚫려 있을 건데, 얘, 얘는 보통 십 밀리미터 뚫려 있을 건데, 아, 구멍 휠, 아, 팔 인치라고 나와 있고 이백오십 정도 나와 있는데 중간 센터 구멍이 안 나와 있네요. 보통 아, 이 휠에 구멍이, 이 타이어는 대부분 더, 더 대동 똑같아요. 근데 안에 구멍이 십 밀리미터 뚫려 있는 것 같은데, 아, 그 부분은 제가 아, 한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찾아보시고 넘어갑시다. <laughs> 넘어갑시다. 패스 패스. 없는 거는, 데이터가 없는 건 없는 거니까 전동휠체어 바퀴 있는 거 사면 되잖아. 있는 거 사면 됩니다. 옆에 다 있습니다. 쭉쭉쭉 넘어가고, 어, 비슷비슷비슷 넘어가고 비슷비슷. 그 다음 이 페이지 가봅시다. 어, 비슷비슷한데 얘들이 이십오 센티미터로 비슷비슷하고 구멍이 십이 파이 나있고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뒤쪽 바퀴 큰 걸 내 보여주고 싶단 말이에요. 요 앞쪽 바퀴인데 요거 십이 밀리미터 구멍 뚫려 있네요. 얘는 십이 밀리미터가 많이 뚫려 있네. 팔 인치는 팔 밀리미터 이렇게 뚫려 있고, 이렇게 보면 측면에 구멍, 공기 구멍 넣는 게 포인트네요. 왜냐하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측면에 있고, 얘는 이제 보통 통타이어로, 공기 타이어로 안 되고 통타이어로 돼 있으면 공기 그 지형 지물이 좋은데 이런 데 써야 돼요. 이렇게 보면 회색 스타일이 있고 감장 스타일이, 스타일이 있는데 우레탄 바퀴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통타이어로 휠체어 앞에 조금 약간 싼데 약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좀 좋은 건 공기 타이어 들어가야 되는데 어차피 이거 튜브를 막 쉽게 떼우고 자시고 몸이 불편하시게 할 수가 없으니까 아, 그렇게 통타이어로 발라, 갖다 발라 넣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십 인치고 십 인치는 삼십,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쭉 사이즈별로 있고요. 넘어가 봅시다. 삼 페이지 봅시다. 삼 페이지. 뒷바퀴 큰 게 나와야 되는데, 어, 뒷바퀴 큰 게, 아, 실실실실 나와야 되는데, 일단 패스. 뒷바퀴 이렇게 큰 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큰 게. 아, 앞바퀴는 대동하고 뒷바퀴 한번 봅시다. 뒷바퀴. 뒷바퀴 십팔 인치 쓰네요. 십팔에 이 점 이이로, 십팔에 이 점 이이로 쓰는 겁니다. 십팔 곱하기 이 점 이이로 적혀있고, 튜브, 어, 타이어, 휠체어 타이어 미리 사놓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뒷바퀴. 요게 지금 보니까 뒷바퀴 휠이 따로 있고요. 모다에 연결돼서 가게 여기에 휠캡으로 해가지고 안에 이렇게 꼭 집어넣어 가지고 돌리는 그런 식이더라고요. 볼트 하나, 둘, 셋, 네 개 뚫려 있고, 그렇게 해서 우리 일단 캡 같은 거 딱 씌워서 빽빽 돌리는 오십칠에 삼백오십오 적혀 있고, 어, 여기 보시게 되면 십팔에 이 점 일이오, 이일오, 십팔에 이 점 이일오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어, 뒤쪽 튜브 타이어다. 어, 전동 휠체어 바퀴. 그 다음에 다음 사 번. 좀 넓은 휠이 많이 나와 있었는데 그건 나중에 찾아서 한번 더 상을 또 올려드릴게요. 오 페이지까지 했으니까 별거 없어요. 이건 킥보드 타이어 썼는 거고, 약간 얇은 우레탄 바퀴 썼는 거고, 이건 십 인치 바퀴 중에 공기 타이어 조금 넣어서 좀 앞쪽으로 때려 넣는 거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앞쪽 바퀴를 많이 쓰고 뒤쪽에는 또 나중에 한번 올려드릴게요. 뒤쪽에 많이 안 물려 나온 것 같은데, 아, 뒤쪽 이거 한번 눌러볼까? 피닉스. 네. 스틸 프레임 가능 뭐, 네.
얘는 좀 지우겠습니다. 얘는 휠체어 같기도 하고 이래서, 아, 얘는 휠체어네요. 휠체어는 제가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어, 완, 완성 제품 같은 경우는 내리겠습니다. 제가 판매를 안 합니다. 바퀴하고 이런 잡자재만 어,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건 내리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휠체어 바퀴에 대해서 하고 휠체어 컨트롤러 모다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전동 휠체어 바퀴에 대해서 나중에 좀 더 디테일하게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당진아재였습니다.